안녕하십니까, 지베이 마스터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우라기켄 PP-9003 아이언을 다 작업을 끝내고 나서 영상을 찍네요. 자, 여기 뒤에 보시는 게 미우라기켄 PP-9003 아이언입니다. 자, 어떻게 생긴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작업을 여기 지금 NS 프로 950 레귤러하고 이제 작업을 했거든요. 자, 미우라기켄사 제품은 여러 가지가 있죠. MB 시리즈도 있고 CB 시리즈도 있고 그리고 그 PP 시리즈하고 그 세 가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MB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약간 상급자분들 많으세요. MB5003이라든지 MB5005, 그리고 그런 건 이제 상급자. 그 다음에 또 상급자 중에 CB1008도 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 부분도 좀 어려운 부분의 채긴 해요. 이제 그래도 평균적으로 보기 플레이 이상 되시는 분들이 쓰시기 좋고, 그렇지 않고 나는 그냥 미우라기켄 채의 순수 forged 타감을 느끼면서 좀 치기 편한 걸 원한다. 그러면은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PP9005 모델하고 PP9003 모델 이 녀석이에요. 자, PP9003은 기본적으로 제품 설명이 돼 있지만 그 어떤 게 더 많냐면은 그 스트롱 로프트, 그리고 넥도 미우라기켄에서는 보통 MB나 CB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이트 넥을 치는데 얘는 약간 offset이 있어요. 약간 이제 공을 더 캐치하기 편하도록 디자인돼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글로벌 모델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은 뒤에가 full cavity 방식인데 저중심화를 많이 주기 위해서 뒤에가 약간 내려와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좋은 게 이 PP9003은 정통적인 full cavity 방식을 약간 탈피했죠. 그 뒤에서 보면은 옛날에 CB1006이라고 있었어요. 이렇게 뒤에 이게 멋을 이렇게 뒤에 이 둔덕이를 같이 이렇게 딱 닫혀진 모델인데 그거의 느낌을 또 많이 살리기 위해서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뭐라 그럴까 이렇게 좀 그 뒤에 저중심화를 쓰면서 이 스팟 부분을 좀 두툼하게 제작을 해놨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NS 프로 950R로 세팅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워낙 스테디한 모델이기 때문에 90 같은 경우에는 미우라기켄하고도 제품이 상당히 궁합이 잘 어울려요. 그리고 그립은 여기 보시면은 요즘 한창 인기인 그 STM 별 그립으로 이제 좀 더 고급 그립을 사용을 했는데, 그 미우라기켄사에서 나오는 아이언 중에 내가 좀 치기 편하고 타감을 많이 느끼겠다 그러시면은 PP90003이 가장 접근성이 용이한 채입니다. PP9005 같은 경우에는 PP9003보다 조금 더 스트롱 로프트이기 때문에 비거리 부분이 더 많이 나는 채고, 얘가 그 9005는 이제 그 carpenter 소재라고 해가지고 이 two-piece 구조로 만드는 거군요. 앞에는 이제 주조, body가 단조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좀 기술적으로 많이 그 미우라기켄에서 노력해서 나온 제품인데, 그렇지 않고 나는 순수 미우라기켄의 forged의 느낌을 느끼면서 그 보다 미우라기켄사에서 편안하게 치고 싶은 아이언을 찾고 있다 그러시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미우라 기사에서는 PP-9003 요 아이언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미우라기켄 피팅센터이기 때문에 이제 이 제품들을 철저하게 본사에다가 의뢰를 해서 딱 안정된 무게를 가지고 와서 잘 디자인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해드리는데요. 언제든지 미우라기켄사 제품을 써보고 싶다, 그럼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문의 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이쁘면서도 아주 멋진 클럽을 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미우라기켄 PP9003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들 건강 조심하십시오. 저도 좀 아파서 <laughs> 밴드를 붙이고 있었는데 추운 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제가 또 다른 거 제품이 나오거나 하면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지베이 마스터피터 Ocean Choi였습니다. 감사합니다.